예, 안녕하세요. 최종 완성된 파티앤스터디 가산 디지털 단지역입니다. 밑손 테이블과 30석의 기본 좌석, 그리고 armchair, 보조의자, 저희 촬영 장비들이 있고요. TV도 있습니다. 한번 공간을 소개해드리면 강의나 교육장 활용하실 때 쓰실 수 있는 유리칠판, 강연대가 보이죠? 그리고 예쁜 책장이 꾸며져 있고 제 소품과 책들을 가져와서 전시했습니다. 싱크대가 있고 네스프레소 프로페셔널, 냉온 얼음 정수기, 와인 냉장고, 프린터와 PC는 제 개인용인데 긴박하게 아무것도 못 가져오신 분들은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. 냉장고, 청소기, 제 개인 책상입니다. 가산 디지털 단지역에서 걸어서 5분 거리, 그리고 SH 드림타워 2층 215호 2층이고요. 고성능 프로젝터 엑스짐이, 그리고 전동 스크린이 책장을 가리게 내려옵니다. 그래서 강의, 프레젠테이션, 워크숍, 세미나에 활용할 수 있고, 인근 지역에서 돌잔치와 환갑, 칠순 저녁 식사에도 활용하실 수 있고, 공간 내부에서 식사가 가능합니다. 현재 기준으로 평일은 시간당 44,000원, 주말은 55,000원이고요. 인원에 상관없는 비용입니다. 네이버 스마트 플레이스에서 쿠폰을 발행하고 있고요. 조명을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, 저희의 분위기와 스마트한 기능을 활용해서 비즈니스 행사, 개인적인 피로연 파티룸, 이벤트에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. 파티앤스터디 가산 디지털 단지에 이제 조금씩 예약이 들어오고 있고 열심히 디지털 마케팅을 하고 있으니 인근 기업들의 비즈니스 공간으로, 또 소모임과 동호회, 그리고 개인의 피로연 파티룸으로 파티앤스터디 가산 디지털 단지역을 활용해 주세요. 주차비도 저렴하고요. 공간을 온라인으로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와보지 않아도 되니까 편리하죠? 고맙습니다.